최근 JIBS는 이 시간을 통해 크루즈 관광의 문제점 등을 집중 보도한 바 있습니다. 특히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출입국 절차는 관광객들의 실질적인 체류 시간에 영향을 미쳐서 지역경제 파급 효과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데요. 제주 크루즈 산업의 현주소와 한계, 앞으로의 과제까지 중국과 일본 현지 취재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제주 크루즈 관광 성장을 가로막는 출입국 문턱의 실태를 김지훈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10만 톤이 넘는 크루즈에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줄지어 내립니다. 많게는 5천 명을 넘는 승객을 태우고 다니는 크루즈는 올해만 300차례 넘게 제주를 찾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지지부진한 출입국 절차입니다. 현재 제주 강정항 출입국 절차에 평균 3시간이 소요돼 체류 시간을 절반 이상 줄이고 있습니다. 입국 심사에 많은 시간을 쏟다 보니 오히려 관광이나 지역 내 소비 시간이 짧아지는 겁니다.
时间是有点短了，应该让我们在岛上过夜，待24小时，那是最好的。
중국 크루즈 수요의 절반 이상을 담당하는 모항기지인 상하이 우송커항. 첨단 출입국 심사대를 도입하면서 절차를 간소화해 출입국 시간을 크게 줄였습니다. 이 때문에 지난 2011년 운영을 시작한 우송커항은 현재까지 2,400항차 여행객 1,500만 명 유치를 기록했습니다. 대형 크루즈 4척이 동시 접안하고 연 330만 명 여객 처리가 가능한 데다 시설 규모는 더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지역 경제로 미치는 파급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服务的角度来讲，我们这里的刚才大家也参观了，我们的口岸边检单位，这个通关这个上效率是非常高的。大家看到我们除了一些人工智能的设备都增加进去了。对，我们尽量让客人无感知的这个通过码头上船。
제주는 뒤늦게 무인 출입국 심사대 도입을 계획하고 있지만 실제 설치와 운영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출입국 간소화 절차는 해외에서도 크루즈 유치의 핵심입니다. 크루즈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실질적인 체류 시간을 늘리고 소비 촉진을 이끌어내기 위해 각 국마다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 셈입니다. 인프라 투자의 지속과 다변화되는 크루즈 라인에 대한 대응, 그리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집중이 앞으로 크루즈 산업의 추가 성장세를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한중일 크루즈 선상에서 JIBS 김지훈입니다.